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가 새로워지길 원하고 또 우리가 변화받기를 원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인생에 대한 깨달음, 또 깨우침, 이러한 모습이요, 어, 정말 좋은 일을 갖다가 그것을 깨달으면 좋겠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어려움이 있거나 뭔가 고통이 있거나 아픔이 있을 때 어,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어, 기쁨과 성취로 이루어지는 그런 깨달음보다는 어, 이 이민 생활을 보면은 어떤 시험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누구나 인생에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민 생활 가운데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아픔, 또 가정의 아픔, 또 자녀의 아픔, 또 신앙적인 어려움, 또 직장생활에서 관계의 어려움을 누구나 갖고 분명히 살아갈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지난 삼 년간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어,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었던 이러한 게임 체인저죠. 삶에서 가장 큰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났었습니다. 어, 교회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 코로나라는 것이 온라인 예배라는 거대한 도전으로 많은 교회들에게 어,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린 우리들, 또 영상으로 참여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분명히 그러한 어려움이 있어 왔고 지금 그 과정을 겪어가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어, 제가 미국에 온 지 십팔 년이 됐는데요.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기쁜 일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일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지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따라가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없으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 오히려 결과는 좋지 않은 방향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교회에서 직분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셨는데 오히려 그러한 순종하는 모습 때문에 내가 고난 당하지는 않으셨나요? 교회 임원으로 또 영토장으로 직분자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이 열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픔을 겪으신 적은 없으셨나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제자들이 바다에서 부는 역풍으로 말미암아 괴로움을 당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사진을 보시면요, 사십팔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힘겹게 노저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왜 그렇게 괴로움에 처하게 된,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에 있는 어, 벳새다로 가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풍랑을 맞이하게 됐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맞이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예. 예수님께서 재촉하셨다는 거예요. 즉시 재촉하사 가게 하셨다. 예, 여기서 재촉하셨다라는 말이에요. 헬라어로 아낭카조라는 의미예요. 아낭카조. 그러니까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 간구하는 거예요. 억지로 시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강권적으로 아낭카조, 그쪽으로 떠나라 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제자들은. 그런데 그 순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풍랑을 맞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즉시 재촉하셔서 제자들을 급하게 바다로 내몰으셨을까요? 그 이후에 답을 찾자면요, 음, 가능성 하나는 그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사건입니다. 아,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요, 오병이어 사건이 등장을 해요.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뭐라고 그래요? 거기서 표현하기로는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들, 그 제자들이 우쭐해질까봐, 왕권에 힘입어서 사람들의 그런 칭송을 받을까봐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풍랑 가운데 바닷길을 건너가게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이론은요, 예수님께서 급하게 바다로 보내신 이유는 제자들이 일부러 풍랑을 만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왜 그러한 일을 제자들이 겪게 하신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그러한 역풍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스스로 제자들에게 힘겹게 누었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아멘. 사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일 절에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저물매라고 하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저물매라는 단어는요, 이브닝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브닝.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제자들이 열심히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는 시간은 성경에 보니까 밤 사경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경. 사경은 저녁 열 시입니다. 그러니까 저녁쯤, 저물매, 그러니까 이브닝 하면은 아무리 늦어도 일곱 시, 여덟 시는 될 거 아니에요. 일곱, 여덟 시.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등장하는 시간은 저녁 열 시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동안 열심히 제자들은 노를 젓고 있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그대로 두신 거예요. 예. 두세 시간 동안 제자들이 어떻게 있는지 계속 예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너무 무정하시기도 하시지. 예. 예수님 좀 빨리 나타나셔서 이 어려운 풍랑 맞은 제자들을 좀 빨리 구해주시지. 예수님은 그럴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 바다의 물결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두세 시간 동안 열심히 노젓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왜 방관하고 계신 것일까요? 특히 제자들이 맞은 그런 풍랑은요, 성경에 보니까 역풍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는 방향이 아니라 가려고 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배가 계속 바람이 몰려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맨 마지막에 로마인 갈 적에 무슨 바람을 맞죠? 유라굴로, 광풍을 맞잖아요. 그런 바람이에요. 벳새다로 가기를 포기하고 순풍을 맞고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올 수도 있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 명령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를 지으면서 벳새다로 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역풍과 싸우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역풍만큼은 아니지만 어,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여러분 누구나. 한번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노를 젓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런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또 개중에는 좀 창피한 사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자들의 대다수가 직업이 뭐였죠? 어부였잖아요. 누구보다도 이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마저도 이길 수 없는 큰 역풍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중에는 예수님께 블레임했을지 모르겠어요. 아, 예, 예수님 왜 이런, 왜 지금 건너가라고 하셔가지고 예수님을 원망하고 불평의 목소리를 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역풍만큼은 아니지만 제가 이천오 년도에 딱 여기 왔는데 그때는 내비가 없었거든요. 셀폰으로도 내비가 없었어요. 지도를 딱 펴고 처음 탄 차를 가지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고 오는데 오다가 길을 잊어버린 거예요. 지도를 쫙 폈는데 작은 길이라 그런지 지도에 그 길 이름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너무나 당황스럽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결국에는 어, 뭐 몇십 분을 돌고 나서 길을 찾아서 왔지만 어, 그런 모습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일단 위험에 빠지는 순간 올무에 걸린 새처럼, 고양이 앞에 있는 생쥐처럼, 아내 앞에 선 남편처럼 절대적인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상상하면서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아, 꼼짝없이 죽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영풍을 만나도록 치밀하게 계획하셨고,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역풍을 헤치면서 괴로이 노를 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에게도 이런 제자들과 같은 상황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어떤 고난과 아픔이 나에게 가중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everyday 크리스찬으로서 직장 생활을 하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삶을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는데 나의 삶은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정직하게 살아가는데 오히려 더 손해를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내 물질과 시간과 헌신을 다해서 그를 도와주었는데 오히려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비난의 화살로 다가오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으십니까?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나에게 고난이 점점 더 가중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그럼 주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아픔, 어려움, 고통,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하나님 해결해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여쭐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좀 빨리 와서서 오셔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지 왜 지체하고 계신 것입니까? 주님 정말 뭐하고 계신 것입니까? 하나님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가요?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시나요? 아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데 왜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요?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사십팔 절 말씀이에요. 사십팔 절 말씀을 주의 깊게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잘 읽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바람이 거스름으로. 자, 아멘. 자, 말씀을 잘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어떻게 하신다? 보시고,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보고 계시다는 것은 의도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열심히 역풍과 싸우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팔짱 끼고 나몰라라 아무것도 아직, 아무것도 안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당하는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다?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과 처지를 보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 관심 있게, 주의 깊게 지켜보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지켜보고만 계시지 않으셨어요. 직접 제자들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세요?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도우시기 위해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역경의 순간에 우리에게 직접 다가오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직접 다가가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맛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뿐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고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계세요. 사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예수께서 바다를 걸으신 이유는 제자들이 고통당하는 그 풍랑 맞은 것을 돕기 위해 가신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구 절, 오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오십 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아무 말씀 안 하신 것이 아니라요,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말씀하셨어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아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와서 직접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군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향해 유령이다 라고 소리쳤어요. 두려움과 걱정에 빠진 나머지 제자들에게 눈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이 약한 믿음을요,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왜 내 믿음은 그것밖에 되지 않느냐? 왜 내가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이 역풍 가운데 왜 헤매고 있느냐? 네가 참 내, 내 제자가 맞냐? 라고 질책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저 다가가셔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여기 있다. 두려워 말아라. 안심하라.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역풍 가운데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셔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내 믿음이 그것밖에 되지 않느냐 비웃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여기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나다 이런 뜻이거든요. 내가 나다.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진 너를 만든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에고 에이미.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이 만났을 때 하나님이 당신은 누구십니까? 난 스스로 있는 자다 말하잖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에고 에이미 똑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나는 나다.
나는 이 세상을 주관하는 창조주다. 주관자다. 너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절대자다. 나는 너의 왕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런 사건을 만드셨고, 왜 이런 제자들이 풍랑을 겪게 치밀하게 계획하셨고, 왜 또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어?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오늘날을 말하면 왜 병 주고 약 주고 하냐 말씀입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평탄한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왜 이러한 일들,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하시고 다시 위로의 말씀을 주시냐 말입니다. 그러한 이유는요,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매일매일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훈련시키기 원하셨다는 사실이죠. 우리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 한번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입니다. 시작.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자, 오십이 절에 그 이유를 찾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떡 떼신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둔하여졌다. 그 떡 떼신 일은 뭐예요? 오병이어 사건이에요. 오병이어 사건. 오병이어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역풍이 그칠 때까지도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유령이다 소리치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히 알았다면요, 이 풍랑 가운데서 아, 예수님, 예수님, 저희들을 구해주세요 아마 이렇게 고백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아마 찾았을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제자들은 그러한 믿음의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확실한 믿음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에고 에이미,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내가 너희에게 내가 어떠한 능력을 가진 사람인지 내가 너에게 알려주기를 원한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리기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역풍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이 깨닫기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은 지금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온다? 고난이 찾아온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참된 제자로 성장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훈련을 겪지 않고서는 참된 제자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능력과 크심에 대해서 머릿속으로만 인정하지 진정 내 마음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지만 주님의 능력을 믿지 않을 때도 있고요. 주님이 누군, 누군지조차도 잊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전에 우리에게 이미 행하셨고 지금도 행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으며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훈련시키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더 강한 주님의 제자로 만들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유영교회가 나는 Everyday 크리스찬이라는 표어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매일매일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훈련받아야 돼요. 훈련받아야 돼요. 고난이 없는 훈련은 없어요. 훈련이 없이는요, 새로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건 어불성설이에요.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어야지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말도 있죠. No pain, no gain. 예, 고통 없이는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역풍을 만나게 하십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노젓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보고 계세요. 그리고 이윽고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다 알아서 할 것이다. 만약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당하시는 어려움이 있다면요, 잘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왜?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훈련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더 잘 알아갈 필요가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그 훈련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곧 다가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해군에서 나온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함장은 피가 날 때까지 자기의 혀를 깨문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함장은 피가 날 때까지 자기의 혀를 깨문다. 이 말은요, 아직 한 번도 배를 정박해보지 않은 하급 장교. 이 하급 장교가 처음으로, 퍼스트 타임으로 배를 부두에 정박 명령을 내리고 이것을 바라보는 함장의 모습이라고 그래요. 예. 처음 배를 정박하니까 얼마나 서툴겠어요. 예. 얼마나 좀 조마조마하겠어요. 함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나 말처럼 함장은 피가 날 때까지 자기의 혀를 깨문다. 참고 기다리는 거죠. 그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그 하급 장교에게는 배를 정박하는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함장이 이것을 참지 못하고 아, 너무 답답해, 내가 해. 그러면요, 이 하급 장교는 평생 그것을 도전해보지 못하고 어, 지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요, 우리가 훈련받은 장교가 되기 위해서 어찌 보면 우리를 훈련의 장으로 내모실 것입니다. 그리고 좀 서툴지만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거예요. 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역풍의 바다에서 결국에는 건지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기 위해 얼마나 힘드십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얼마나 수고하고 계십니까? 분명한 사실은요, 우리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그 모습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다가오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훈련시키기 원하는 것이지 우리를 죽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강한 군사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everyday 크리스찬의 삶으로서 우리가 매일매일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그 계획을 마음속 깊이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역풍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는, 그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의 풍랑 앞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우리를 훈련시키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매 순간순간 새롭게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며 버티고 인내하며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풍랑 앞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